반갑습니다, 여러분. 휴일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이번에는 이 바이오 관련주가 아닌 대선 관련주를 시작을, 자, 오늘 이 영상을 시작으로 대선 관련주를 차근차근 이제 준비해보는 그런 시간을 또 가져보려고 합니다. 지금 문재인 대통령 임기가 이천십칠 년에 그 대통령 당선이 되고 지금 만 이 년이 지났습니다. 절반 정도가 지난 상황에서 벌써 대선 관련주 준비하기에 이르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. 당사, 당장 내년에 총선이 있는데 그렇게 시간이 흐르다 보면은 어느덧 대선, 대선이 그 당시 이제 몇 달 안 남은 기간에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. 대선 한 일 년 전부터, 그 전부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그때 대선을 일 년 남겨두고 엎치락 뒤치락 해서는 많이 먹지도 못하고, 그리고 가장 위험할 수가 있어요, 그때는. 그래서 선취매, 그리고 제가 저점, 저점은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. 잘 미리 들어가지 않으면. 그래서 이제는 저점에서 대선 관련주들을 미리미리 가지고 가는 그런, 이제 어떤 한편으로 보면은 적금 든다고 보셔도 될 겁니다. 대선 관련주 미리 준비를 하지 않게 되면은 이 막판 워낙 위험한 그런 테마주기 때문에 바이오보다도 더 할 수가 있습니다. 대선 관련주는. 우선 그러면은 다음 대선이 언젠지 먼저 확인을 해야겠죠. 자, 대선 날짜는 뭐 요즘 워낙 이제 인터넷에 다 정리가 돼 있기 때문에 인터넷 들어가서 보시면은 우선 뭐 총선이 중요하겠죠. 총선하고 나서 이제 대선 날짜는 현재 뭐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정도, 삼월 구일에 이루어진다고 일단은 이렇게 나와 있네요. 거의 지금 뭐 십일월 말, 십구 년 십일월 말, 이십 년, 그리고 이십일 년, 한 이 년하고 조금 더 남았어요. 이제 뭐 올겨울 어영부영 하면은 정확히 이 년, 이 년 정도 남게 됩니다. 자, 우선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지난 십구 대 대선은 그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으로 인해서 일정이 앞당겨지게 되었죠. 원래 십칠 년 십이월 대선이 예정이 되었지만 탄핵으로 인해서 육 개월 이상이 앞당겨지는 그런 그런 일정이 되면서 이 약간의 이 대선 관련주들 요동도 치고, 이게 이천십육 년 후반부터 요동도 치면서 이제 최순실 그 국정농단 사건으로 인해서 그러면서 대선 날짜가 앞당겨지게 된 거예요. 지금 현재 이 년, 이 년 정도 남아있고, 대신정보통신 일단 간단하게 월봉으로 보시면은 원래 이천십칠 년 말이었죠. 그리고 움직이기 시작한 게 십오 년 정도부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실제는 요때 대선이 치러졌죠. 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는 탄핵될 거라는 그런 뭐 그게 없었죠. 이 정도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였죠. 그러면은 원래보다 이 년, 빠르면 이제 삼 년까지도 먼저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. 지금 약 이 년 반 정도가 남았습니다. 그 시작이 그 바닥 여러분에게 나중에 주지 않습니다. 이제 이 십육 년부터나 이제 한 일 년 정도를 남겨놓고 이천십육 년 후반부터 싸운다면은 고점에서 이제 싸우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. 그리고 이 대선 관련주의 위험성도 제가 미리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. 지엔코. 지엔코 같은 경우에는 조금 늦게 출발했어요. 왜냐면은 대선을 참가를 하니 많이 하면서 기대감을 올리면서 이제 대선 주자로 안착하게 된, 이 늦게 안착을 하게 된 이 반기문 관련주였습니다. 반기문 관련주 늦게 시작을 했지만 보시면은 천이백 원 정도 선에서 천 원 초반이죠. 천 원 초반에서 거의 구천 원대를 찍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종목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음봉, 음봉을 조심을 하셔야 돼요. 반기문 같은 경우에는 빼도 박도 못하게 제 그 당시 기억, 기억에는 반기문이 갑자기 중도에, 자, 이때, 이때일 거예요. 요, 요 달. 이월 달인가 일월 말 이쯤일 겁니다. 음봉이 두 개가 나왔어요. 차트가 먼저 움직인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. 이거는 차근차근 제가 이제 영상을 하나씩 올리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가장 위험한 점이 이제 이 대선 주자를 안 나가겠다, 포기를 하겠다고 선언을 하는 그런 시점에서는 이 바이오로 치면은 점하 그냥 연속으로 얻어맞는 겁니다. 그때부터는. 그리고 항상 아시죠? 그런 기자회견은 장중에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.
반기문 같은 경우에도 그 당시 제 기억에 정확히 세 시 삼십 분 장 종료되고 거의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갑자기 기자회견을 해버렸어요. 그리고 하한가를 가버렸죠. 당연히 시간에 하한가 가고 다음날 점하, 그리고 또 점하, 관련주들은 완전 그냥 지옥으로 향했습니다. 자, 이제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대통령이 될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. 이게 조금 잘래요. 자, 내려가지고 대통령이 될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. 그럼 누가 필요한가? 끝까지 대선을 완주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. 각 정당의 일 등이 필요하겠죠. 왜냐면 이 대선 후보들이 아무리 이렇게 뭐 유력한 후보들이 많아도 각 그 정당의 한 명만 나가기 때문에 경선이란 거를 또 치러야 됩니다. 경선. 그 경선에서 이제 탈락하게 되면은 그 관련주들도 다 그냥 나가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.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은 끝까지 대선을 완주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. 대통령이 안 돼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아까 보셨던 대신정보통신 유승민 관련주죠. 유승민이 솔직히 이 대통령이 된다고는 생각을 하지는 않으시는 분이 많으실 거예요. 대통령이 되기에는 아직 힘도 약하고 이 지지층도 그렇게 두껍지 않기 때문에. 하지만 보시면은 바닥에서 준비가 되어 있으면은 못해도 여기가 아니더라도 기회를 주는 이 선 구백 원에서 삼천 원까지 세 배는 나온다는 거예요. 세 배의 기회는 준다는 거예요. 못해도. 그리고 이 마지막 요때쯤 들어가면은 이제 고점에서 싸우는 겁니다. 이때는 고점에서 싸우고 먹어봤자 백 퍼센트도 못 먹는 거예요. 백 퍼센트도. 자, 바닥권에서 가지고 가게 되면은 설사 욕심 때문에 고점에서 익절을 못하더라도 이제 원자리로 돌아오게 되면은 본전선이에요. 본전선. 그런데 뒤늦게 이제 대선을 일 년 정도 남겨두고 들어갔다가 대선 뭐 후보에서 사퇴를 한다거나 경선에서 떨어진, 떨어진다거나 하게 되면은 그냥 나락으로 떨어지는 겁니다.
그리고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또 한 번의 대선이 끝나면 기회가 온다는 거는 다들 이제 이런 거예요. 이렇게 죽어버리면 대선이 끝나면은 죽습니다. 끝나고 죽었을 때 이 자리만 어디서 멈추는지 제가 항상 끌어들이는 그 바닥권, 그 선만 잘 잡으면은 수익권이 온다는 거죠. 이것도 보시면은 이것만 사십 퍼센트대요. 사십 퍼센트 이렇게 가고 오십 퍼센트 수익률 먹을 수 있는 기회. 그리고 여기서는 엄청나죠. 이 위에 봉만 육십 퍼센트 가까운 봉입니다. 보시면은 뭐 천 원대에서 이천 원, 백 퍼센트짜리 온다는 거예요. 기다리면은. 말은 쉽지만 말처럼 이렇게 잘 되지는 않죠. 가장 중요한 거는 잘 정리를 하고 분석을 하고 기다릴 줄 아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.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. 싸울 때서 싸워야 한다. 자, 현재 뭐 남선알미늄 보시면은 요즘 이낙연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달리고 있습니다. 이건 지금 주봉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월봉을 한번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이제 올라와 가지고 새로운 또 고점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, 기회는 항상 옵니다. 기회는 그냥 무작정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. 기회는 항상 오고 이낙연이 아니라도 됩니다. 제가 말씀드린 대통령이 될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. 대선을 끝까지 완주하는 사람, 그리고 이 대선에 나갈 수 있는 사람, 경선에서 이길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. 현재의 남선알미늄의 선을 대략 잡아보자면은 오천백사십 원, 그리고 사천구백팔십 원 정도 잡으면은 되겠네요. 자, 이 정도 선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여기가 무너진다면은 좀 긴 깊은 조정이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. 전고점을 뚫어야 되겠죠. 일단은 여기가 지지가 된다면, 그게 아니라면은 요 밑부분까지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, 조금 어떻게 보면 고점에서 위험한 자리입니다. 여기서 이제 짧게 대응이 안 된다면은 밀릴 수도 있는 그런 현재는 모양이에요. 하지만 일봉상으로 뭐 이렇게 봤을 때는 현재 조정의 신호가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. SDN 같은 경우에도 지금 짧게 잡아볼 수 있는 선이 이천삼백사십오 원, 그리고 이천이백칠십오 원 이 정도 이제 구간을 확인을 하는 걸로 지금 보이는 지금 모양새예요. SDN은. SDN 역시 현재 조정, 조정의 분위기에서 지금 반등, 반등이라고 보기에는 좀 그러네요. 아직까지는 SDN이 조금 먼저 조정이 들어갔어요. 현재 뭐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일단 고점에서는 일단 뭐 현재 지지를 하고 있는 움직임만 정도만 확인하시고 두 종목 다 무너지게 된다면 밑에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분석은 다른 영상으로 이제 각각 어떤 지금 이 후보들을 한번 봐야 되는지, 누가 지금 대선에 나올, 대선까지 갈 수 있는지 그거를 먼저 보시고 차트를 확인해야 됩니다. 현재로서는. 만약, 만약에 이 차트가 먼저 움직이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. 화천기계입니다. 화천기계 이 당시 상승을 하고 법무부 장관이 됐을 때 조국이 대선 후보까지 거론이 나왔었죠. 하지만은 현재 상황은 녹록지 않은 그런 상황이에요. 그리고 제가 이제 바닥을 잡은 게 요 아래선 이천사백 원 밑으로입니다. 요까지 떨어져야지 들어가 볼 만하지, 현재로서는 뭐 살짝의 반등은 중간중간 나올 수 있지만은 계속해서 이제 추세는 하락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. 하지만 이 바닥권에서 어떤 일이 이제 일어날지 모르는 거예요. 거의 원 제자리로 돌아오기 때문에. 자, 이 종목은 안철수, 안철수의 대표적인 또 안랩 말고 다른 써니전자죠. 써니전자 맨 처음에 안철수가 나온다고 했을 때 거의 뭐 이 백 원짜리 동전주에서 만 원까지 가는 기업을 토해낸 종목입니다. 그 후에도 급등락이 엄청나게 많았던 종목이죠. 결국엔 이번에 또 다시 들어왔죠. 그리고 우리는 뭐 누가 되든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우리에게 수익을 줄 수 있는, 끝까지 대선을 갈 수 있는, 그리고 현재 바닥권이 중요한 겁니다. 이 써니전자의 이 기술적 분석상 바닥이라고 볼 수 있는 구간은 이천사백사십 원 그리고 이천백삼십 원 이 정도 라인이에요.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.
이 사람은 절대 앞으로 뭐 차기 대선이나 정치를 하지 않는다 하는 사람이 아닌 이상은 차트가 죽지를 않습니다. 만약에 죽는다면은 이렇게 여기서 죽었겠죠. 그리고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런 이제 방향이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. 자, 이번 영상은 뭐 대선주, 대선주라고 막 꼭 보기는 그렇죠. 총선주, 뭐 결국에는 정치 테마주입니다. 정치 테마주. 그 마지막 이제 종착역이 대선인 거고, 그리고 지금 선취매를 하면은 큰 수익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치밀한 계획하에 이렇게 가야 되는 이제 그런 시기가 온 겁니다. 장기적으로 봐야겠죠. 자, 그 첫 번째 영상, INTRO 같은 영상으로 어, 어느 정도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만 드리고, 이제 자세한 한 명 한 명 파헤쳐 보면서 어떤 종목들이 바닥권에 있고 어떤 움직임이 나올 거고, 그리고 또 다른 또 다른 숨어있는 그런 관련주들이, 그런 후보, 그런 정치, 정치인 테마주가 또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하나 아셔야 될 것들이, 이 테마주들은 이 종목들, 이 테마주는 예를 들어서 이 반기문 관련주가 반기문이 사퇴를 하고 정치를 안 하고 지금 해외에 나가서 이제 뭐 대학 교수인가 다른 일을, 정치를 이제 하진 않죠. 그렇다고 모든 종목들이 죽지는 않습니다. 이 정치 관련주는 뭐라도 하나라도 학연, 지연, 뭐라도 동창, 무슨 뭐 초중고 대학 동창, 얼굴도 한 번 안 본 사이지만 엮이면은 뭐라도 엮이면은 태워서 가는 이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, 뭐 예를 들면 반기문 관련주가 안철수 관련주로 바뀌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결국엔 끼 있는 종목들은 뭐라도 엮어가지고 한번 시세 분출을 또 한다는 거예요. 자, 아무튼 이번 이제 이 정치 관련주 첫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정치 관련주로 바꿔야겠네요. 네. 종점은 대선입니다. 대선. 자, 영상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또 다른 이제 테마로 또 추가를 해가지고 바이오뿐만 아니라 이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